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4절 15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성도의 인간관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중에 건강에 관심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건강하게 살려고 하면 병든 다음에 치료하느라고 애를 쓰기보다는 예방을 잘 해야 됩니다. 예방을. 병이 걸리지 않도록 미리 조심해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병에 걸리지 않도록 하는 이 예방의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예방에 꼭 필요한 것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미생물입니다. 우리 장내에 있는 미생물이 병을 예방하는 면역의 70%를 차지한답니다. 70%. 그리고 또 하나는 사람의 뇌라고 그래요. 뇌가 30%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 뇌 활동, 또 정신활동, 우리가 신앙적인 이야기로 말하면은 영적 활동이 육체의 질병을 예방하는데 30%의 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에 정신을 바짝 차려가지고 뇌 활동을 활발하게 해서 말씀을 잘 들으면 은혜도 받고 우리 육체의 질병을 예방하는 면역작용이 활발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 잘 드리고 설교 잘 듣는 사람은 건강해요. 틀림없습니다. 오늘도 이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이 사도 바울이 제2차 선교여행 중에 설립했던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종말에 대한 그런 교훈을 하면서 마지막으로 이 종말을 알고 이 종말을 대비하는 종말론적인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성도들에게 어떻게 하는 것이 정말로 하늘에 속한 성도다운 삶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인간관계를 어떻게 바로 맺어야 되는가, 믿는 성도로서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인간관계를 어떻게 바르게 잘 맺어야 되는가에 대한 아주 소중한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여러분 가정교회 하시는 거 잘 아시잖아요. 우리 가정교회 하는 것은 이 가정교회가 신약 성경이 가르쳐주는 그 교회에 가장 가까운 교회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가정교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가정교회 운동을 처음 시작한 이가 누구냐면 최영기 목사님이라는 분인데요. 나이가 한 80이 안 된 분인데, 이분이 그 미국 휴스턴에 있는 휴스턴 서울 한인교회에서 이 가정교회를 자기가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하나님 참 기뻐하는 운동이라서 미국에도 많이 퍼지고, 그 다음에 또 호주에도 있고, 뭐 대한민국에도 뭐 수천 수백 개 교회가 이거 하고 있고, 아르헨티나라든지 아프리카까지 이 운동이 이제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정교회 운동을 통해서 신약교회를 회복해가고 하나님의 큰 역사들을 경험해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최영기 목사님을 만났어요. 근데 이분이 이런 이야기를 저한테 해줬어요. 자기는 사람을 쓸 때 이 세 가지를 꼭 점검해보고 여기에 합당한 사람을 쓴다 그래요. 첫 번째가 뭐냐? 얼마나 신실한가? 얼마나 신실한가? 그걸 보고. 두 번째는 성공한 경험이 있는가? 자기 분야에서 성공한 경험이 있는 사람을 쓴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인간관계가 어떤가? 관계가 좋은 사람을 쓴다. 자기는 자기 후임을 이 조건에 맞는 사람을 후임으로 세웠는데 아주 후임이 교회를 잘 세워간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여러분, 참 이 관계라고 하는 것, 인간관계라고 하는 건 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유능한 사람과 훌륭한 사람과 관계를 잘 맺는 것이야말로 성공의 담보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여러분, 우리 성도 예수님의 보배 피로 구원을 받아 새로운 창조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된 우리들은 우리가 죽을 때까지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사람과 관계를 해야 되는데 어떤 관계를 해야 될까? 성경이 가르치는 인간관계의 원리, 원칙은 무엇일까? 꼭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그걸 우리에게 한 세 가지 말씀해 주고 있는데, 첫째는 14절에 보니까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이런 말씀이 있지요. 게으른 사람들을 권계하라, 이 말은 지도하란 말입니다. 부지런히 살도록 지도하라, 그런 말이고, 또 이제 마음이 약한 자들이 소심한 사람들은 위로하고 격려해 주라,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힘이 약한 자들은, 영적 힘이 약한 자들, 이런 사람들은 사탄에 넘어가지 않도록 붙들어주고 도와주라, 그런 말이죠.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은 한 가지로 우리가 통합해서 말할 수 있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상대하는 사람의 약한 부분을 도와주라. 이런 말이죠. 권계하고 지도하고 붙들어주고 격려하는 것. 이게 뭡니까? 그 사람의 약한 부분을 채워주는 거 아닙니까? 채워주는 거다. 그래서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바람직한 인간관계를 가지는 것은 내가 상대하는 그 사람의 약점, 부족한 부분, 모자란 부분을 채워주는 것, 보충해주는 것. 그게 우리 인간관계, 성도의 인간관계의 첫 번째 원리다. 원리다. 여러분, 창세기는 말입니다. 시작의 책입니다. 여기에는 시작에 관한 모든 것들이 나옵니다. 우주의 시작, 그렇죠? 인간의 시작, 가정의 시작, 이스라엘의 시작, 또 믿음의 시작, 복음의 시작, 시작이 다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에서 우리 인간관계의 시작을 한번 찾아보자고요. 시작이 무엇인가? 시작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 기원이니까. 그래서 창세기 2장 20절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그 다음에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말씀에서 보면 최초의 인간관계 시작이 뭡니까? 돕는 것. 돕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간관계를 처음 시작하신 그 하나님의 의도가 돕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다. 그래서 여러분, 성도의 인간관계의 원칙, 원리는 서로 뭐 하는 거예요? 돕는 것이다. 채워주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부부관계, 또 부모 형제관계, 교우관계, 이웃관계도 다 지금 내가 이 사람하고 관계를 맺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뭐하라고요? 도와주라고. 도와주라고 이 관계를 허락하셨다. 도와주라고 인연을 맺게 하셨다. 도와주라고 부부가 됐다. 도와주라고 친구가 됐다. 도와주라고 교인이 됐다. 이걸 생각해야 돼요. 이게 성경의 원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행전 6장에 보면 여러분, 최초의 직분자 7명이 세워진 기록이 나오죠.
그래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사람들이 칭찬받는 사람 7을 택했는데 이 직분자를 왜 세웁니까? 교인들이 수천 명 많아지니까 조직 관리하기 위해서요? 아니잖아요. 힘있고 유명한 사람들이니까 내세우기 위해서요? 아닙니다. 그거 아니고 무엇이었습니까? 사도들을 돕기 위해서입니다. 사도들이 말씀과 기도에 전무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세운 것입니다. 돕기 위해서. 그래서 이 직분자들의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돕는 거예요. 사명은 돕는 겁니다.